목과 금이 흙 속에서 나왔듯이 어, 경금도 흙 속에서 어, 나온다고 봐야 됩니다. 아, 그런데 <clears throat> 어, 경금이 어, 토에서 나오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필요한 게 토죠. 모든 금은 토에서 나오기 때문에 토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토가 하는 일은 화에서 토로 갈 때 더 나은 상품이나 더 나은 가치를 만들기 위해서 어, 변화된 모습을 목으로 돌려서 가는 것이죠. 즉 말해서 어, 나무가 이렇게 부피가 자라고 어, 그리고 나서 이렇게 자라고 나서 죽죠. 죽고 나서 이렇게 어, 썩어요. 나무가 썩어요. 어, 그리고 나서 다시 땅 속에 들어가서 어, 쇠가 되는 거죠. 물론 이 시간적인 어, 길이는 어, 그게 어, 몇만 년이 걸릴 수도 있고 몇천 년이 걸릴 수도 있지만, 이렇게 결국은 어, 목이 자라고 이렇게 죽어서 다시 그게 땅 속에 들어가서 굳어서, 그렇죠. 다시 어떤 이렇게 쇠로다가 이렇게 거듭난다라고 이제 이렇게 어, 생각을 하시고요. 두 번째는 어, 나무가 크게 자라 가지고, 그렇죠. 나무가 크게 자라서 꽃을 피우고 어, 그러면서 이렇게 어, 열매가 나오죠. 열매가 나오면서 목은 어, 이렇게 또 열매를 살리기 위해서 어, 목은 어, 죽어가는 거죠. 말라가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어, 열매가 어, 이렇게 어, 연그러지는데, 첫 번째는 어, 나무가 죽어서 썩어서 쇠가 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이렇게 열매로 된다. 그래서 어, 경금을 가지고 어, 이제 어, 어, 쇠라는 개념과 열매라는 개념으로 일단은 어, 생각을 어, 하시기 바랍니다. 어, 생각의 틀을 어, 먼저 만들기 위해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지, 어, 뭐 경금이 어, 쇠다, 열매다 이런 의미는 아니지만, 우리가 먼저 어, 궁리를 하기 위해서 어떤 그 기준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어, 그런 거죠. 먼저 토에서 금이 나오니까, 그렇죠? 즉 말해서 어, 열매가 열리는 거예요.
그리고 또 땅에서 어, 토를 구하니 이것을 어, 재료라고 하죠. 토에서 금을 낳는데 목으로 그죠? 돌려서 목에서 나오는 열매가 있고 토에서 나오는 금이 있으니 이걸 재료라고 한다. 그러면 이 재료라고 하는 것은 무언가 도구를 만들기 위한 재료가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이제 열매라고 그러죠. 열매는 우리가 먹기 위한 열매죠. 이 두 가지를 토에 넣어서 이제 토에서 어, 나타라는 어, 개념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럼 경금이 토를 보면은, 토를 보면은 어, 먼저 물이 샘솟는 우물과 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토를 보면은 어, 물이 샘솟는 우물과 같다. 토를 보면은 어, 수원과 같다. 수원과 같다. 는 것이죠. 어, 그리고 나서 또 어, 금이라고 하는 것은 재료라고 했기 때문에 무언가를 만드는 어, 도구와 같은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또 어, 재료라고 했죠. 토에서 나오는 거는 이제 재료라고 했다. 땅에서 나오는 어, 재료, 요거는 이제 땅에서 어, 나온다라고 보고, <clears throat> 어, 그리고 아까 열매라고 하는 거는 뭐예요? 그건 이제 목에서 나온다라고 했었죠. 목에서 나온다고 했는데, 경금이 토를 보면은 수원이 되고, 어, 또 요렇게, 어, 토를 보면은, 어, 이렇게, 어, 재료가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재료가 되는데, 여기에서 다시 이 재료는 화를 만나게 되면은, 화를 만나게 되면은, 음, 요거는 이제, 어, 도구가 되는 거예요. 도구가. <clears throat> 음, 그러면 경금이 있고 토가 있으면 물이 샘솟는 우물과 같다고 해서 수원이라 그러고, 화를 보면 다른 사람이 사용하는, 어, 재료와 같다라고 해서, 원래 재료와 같은데 화를 보면은 이제 화를, 재료를 가지고 도구를 만드는 것과 같다는 거죠. 그래서 이 재료라고 하는 거는 처음에 나오는 것은 토에서 나왔지만, 저 토에서 나왔지만 이게 이제 화를 만남으로 해서, 어, 이렇게 도구가 되었다라는 의미죠. 도구가 된다는, 도구라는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어, 화를 보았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화극금 재련이라고 하는 거죠. 저 화극금 재련. 어, 여기는 이제 재련이라는 게 들어가요. 재련, 화극금에서 재련이 돼서 도구로 태어나는 거죠. 물론 이제 화도 있고 토도 있고, 화도 있고 토도 있고 두 개가 다 있으면은, 어, 두 가지 역할을 다 할 수가 있어요. 어, 금세, 도구가 여기에서 도구가 금생수가 되면은 도구가 이제 수를 만나서, 수를 만나서 금생수를 하게 되면은, 금생수를 하게 되면은 이거는 상품이, 그렇죠? 상품이 돼요. 상, 금이 상품이 되어서, 어, 이렇게 널리 알리는, 어, 널리 알리다가 되는 거예요. 널리 알리다 라는 개념이 되는 거예요. 상품의 가치를 널리 알리다. 어, 그리고 어떤 능력을 널리 알리다 어, 라는 개념이 금생수라는, 어, 의미 속에, 어, 들어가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럼 만약에 토나 화를 보지 못하면은, 그렇죠? 토나 화를 보지 못하면은, 어, 사용을 하지 못하는 물건과 같은 거예요. 어디에도 별로 특별히 소용이 되지 못하는 물건과 같은 거죠. 토를 보면 우물이 된다고 했고요. 화를 보면은 재료가 도구화가 되는데, 둘 다가 되면은, 둘 다가 되면 재료가 도구가 되어서 수를 만나면 이제 이렇게 널리 알린다는 의미가, 어, 여기에 이제, 어, 들어가는데, 만약에, 어, 여기에서, 어, 토를 보지 못했다. 토를 보지 못한 금은, 토를 보지 못한 금은, 어, 토를 보지 못한 금은, 어, 이거는 서리와 같다. 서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서리가 되는 것이고, 화가 없는, 그쵸? 화를 보지 못한 금은 이거는 이제 이렇게 칼과 같아서, 그쵸? 칼과 같아서 이거는, 어, 어떤 그, 어, 만들어진 어떤 그 도구가 되는 거죠. 그렇죠? 도구가 되는 거예요. 칼이 되는 건데, 이 도구로서는 이거는 해로운 작용을 하는, 어, 도구가 되는 거예요. 어, <clears throat> 해로운 작용을 하는, 어, 어떤 그 흉, 또 이제 흉한, 흉기라는 개념, 무기라는 개념, 뭐 이런 개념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요 서리가 되거나 이 칼이 되는 것은 우리 인간들에게 어 이렇게 해롭게 작용하는 걸로 우리가 해석을 하고, 성품으로 이야기하면 어 주지도 않고 받지도 않는 완고하고 독단적인 성격에 이렇게 우매한 성격으로다가 이렇게 고독하게 세상을 살아가는 어, 사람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토도 없고 화도 만나지 못한 금은 어, 금이 가지고 있는 예리함이라든가 어떤 또 상품적인 가치라든가 어떤 그 도구적인 역할이 어, 어, 떨어지고요. 어, 이제 강인한 성격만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 통하지 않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어, 토나 화가 있어서 어, 수를 가지고 어, 그렇죠. 수원이 수를 가진다는 얘기는 이거는 수생목을 해서 수생목을 해서 이제 목을 키운다는 얘기죠. 어, 목을 키운다는 얘기가 되는 것이고요. 어, 그리고 이제 화가 이렇게 재련을 하면은 이렇게 도구가 되니까 이것은 어, 이렇게 상품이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상품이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이렇게 되었으면 금생수, 수, 여기에서 금생수, 수원에서 금생수는 수생목을 하기 위한 어, 것이죠. 수생목이라고 하는 지식을 습득하기 위한 거예요. 도구를 만들고 상품이 나온, 그렇죠. 화로다가 이렇게 화극금을 한, 재련이라는 의미가 화극금이라는 의미세요. 그 재련이라는 의미가 화극금이라는 의미인데, 이렇게 화극금을 해서 수를 만난 거는 세상을, 세상에다가 이 상품이나 개인적인 능력을 널리 알리고 퍼뜨리는 것이니까 여기는 이 수는 시장이 되는 거예요. 이, 이 수는 시장이 되는 것이고, 이 수는 여기에서 수원이라고 하는 금생수는, 여기에서 금생수는 요거는 이제 어, 지식이 되는 거예요. 지식이 되는 거예요. 이건 지식이 되는 것이고, 여기서는 시장이 되는 거예요. 수가 서로 다르죠. 화극금해서 이제 금이라고 하는 어, 도구를 상품화 시켜서 이제 널리 이렇게 어, 판매하다, 알리다, 뭐 이렇게 퍼뜨리다, 인정을 받다, 이런 의미로 쓰는 게 이제 어, 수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 이제 토를 만난 경금은 어, 우물이라고 했죠. 우물, 수원이라고 하는 우물인데, 이 우물이 우물로서의 역할을 하려고 하니까 수를 <laughs> 만나야 되는 거예요. 아무리 이렇게 좋은 토를 만난 좋은 경금, 좋은 우물이라고 하더라도 어, 쓰지 않으면은 역할을 하지 못하니까, 역할을 하려면 수를 만나서 수생목을 할 수 있게끔 금생수로 도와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우물의 역할이라고 하는 것은 춘하절에, 춘하절에 어, 수를 돕는 양질의 교육이라는 의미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수생목이라고 하는 건 그냥 지식이라고 한다면, 금생수, 그렇죠. 금생수를 받은 수라고 하는 것은 어, 양질의 교육이라는 거예요. 그냥 교육이 아니라 더 높은 교육. 가령 수 일만 배우는 게 아니고 수 이까지 배울 기회를 얻는 것이고, 좋은 선생님을 만날 기회를 얻는 것이고, 더 많은 교육을 받을 기회를 얻는 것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양질의 교육, 선진교육, 어, 가치가 더 높은 교육이 이렇게 어, 수원으로 금생수를 받은 이 금에 대한 어, 역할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이 금의 생을 받은 수는 이렇게 양질의 어, 지식이 되는 거죠. 선진교육, 그렇죠? 어, 질 높은, 그렇죠? 질 높은 그리고 깊은 교육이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경금은 어, 이렇게 수원이 되려면 토가 있어서, 토가 있어서 이제 경금이 이제 수원이 되고, 그리고 나서 수를 생해서 더 높은, 그렇죠? 더 가치가 깊은 어떤 그런 교육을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는 여기에서는 교육이라는 의미가 있고, 금은 더 높은이라는 의미가 있죠. 더 깊은, 더 높은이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어, 이렇게 수원이 되는 금을 가지고는 있는데, 수원을 하고, 하고자 하는 계절에, 춘하절에 태어나서 금은 가지고 있지만, 그러니까 좋은, 품질 좋은 수원, 그러니까 품질 좋은 우물은 가지고 있는데 그 우물 안에 물이 없다면은, 수가 없다면은 금을 가졌으니까 <clears throat> 어, 자기가 더 높아지고 남들보다가 더 나아지고 싶은 욕망이 있기는 한데 실제로 이제 교육은 안 받는 거예요. 실제로 그러한 노력은 하지 않는 거죠. 대다수가 그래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수라고 하는 어, 어떤 그 수원의 그 수가 없으면, 그렇죠? 어, 완고한 금이 된다라고 했어요. 완고한 금이 된다. 성품이 완고한 성품이 된다라고 했어요. 반대로 이제 추동절은, 추동절은 이렇게 이제, 어, 화를 만나서, 화를 만나서, 어, 재료가 되어야 되죠. 그렇죠. 화를 만나서 재료가 도구가 되고 상품이 되어야 돼요. 그러면 상품이 된다는 의미는 화를 만나서 화극금을 받아서 우수한 상품이 된다는 얘기는 우수한 인력이 된다는 의미세요. 그렇죠? 내 자신이 우수한 인력이 된다. 재료에서, 토에서 나온 재료에서 화를 만나니까 도구로 바꿔지죠. 그 바꿔진 건 이제 상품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수한 인력이라고 해요. 그래서 전문적인 자질, 그렇죠? 기술적인 자질을 가진, 어, 훌륭한, 어, 이제 기술자가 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재련을 받아서, 그 즉 화극금을 받아서 이렇게 불로 이렇게 달구어진 금은 커다란 기술적인 역할을 한다는 의미세요. 그러므로 화를 만나서 우수한 인력이 되는 것이고, 거기에 수까지 있으면 그 우수함이 널리 알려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어, 토를 만나서 수를 만난 것과, 어, 화를 만나서 수를 만난 것의 차이가 있어요. 토를 만나면은 우물이 되니까 금생수할 자격이 주어지기 때문에 토를 만난 금인, 토를 만난 금인 수원은 <coughs> 항상 새로운 아이디어가 샘솟는 거죠. 근데 아니, 토를 만나면 수를 막아버려서 토극수해서 물이 안 흘러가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는 것은 그건 왕세강약적인 이야기세요. 그 왕세강약과 오행의 근본 철학과는 의미가 전혀 달라요. 여기에서, 어, 그렇게 이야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금액의 토는 아이디어나 지식적 기반이 되는 현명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명한 것과 현명함이 발현되는 건 또 다르죠. 토를 만나고 수를 만난다는 것은, 어, 현명함을, 어, 이렇게 발휘하게 되는 거예요. 수는 그 지식을 받아가지고 크게 쓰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런데 여기에서 다시, 어, 이렇게, 어, 이렇게 목을 만나게 되면, 목을 만나게 되면 미래지향적인 인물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어, 여기에서 수생목을 했으니까 목을 만나야만 해. 어, 지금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토가 금을 만났어요. 토가 이제 이 경금을 만나서 토생금을 해서 수원이 되었어요. 수원이 되었는데 이렇게 수를 만나서, 수를 만나서 이렇게 금생수를 하니까 어, 이렇게 우수한, 그렇죠? 품질 높은 양질의 교육이 되었다. 교육이 되었고, 이제 이거는 더 높다는 의미로 수를 만났는데, 여기에서 이제 목을 만나서 수생목을 해야만이, 그렇죠? 이제 오래, 오래 가는, 즉 미래를 대비하는 철학이 있는 거예요. 금이 우물이니까 우물에서 물이 나가고, 그리고 이제 수가 이제 멀리까지 흘러가야 되니까 그 미래라고 하는 것은 이제 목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을 만나야만이 미래지향적이 되는 거예요. 물이 안 나가는 금이, 그러니까 수원이 아닌 금이 목을 극하면은 금극목이 되는 거잖아요. 수가 여기에 이제 수가 경금이 수가 없어서 수원이 될 수 없는 금이 목을 극하면 미래지향적이지 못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생수가 되고 목이 있어야만이 미래지향적이고 미래를 계획하고 미래까지 가고자 하는 의도를 가진 사람이고, 어, 수가 없어서 금극목을 하게 되면 미래지향적이지, 어, 못한 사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 토를 만나면 아이디어가 많고, 그렇죠? 수를 만나면 그 아이디어를 발휘하는 것이고, 목을 만나면 미래에 대한 도전을 하게 되는 것인데, 여기에서 화를 보지 못하면 뛰어난 인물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화라고 하는 것은 뛰어난 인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여기에서 다시 화를 만나서, 어, 이렇게 목생화가 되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먼저 일 번 토생금이 되죠.
토생금, 그렇죠? 토생금, 이금 어제 이 경금이에요. 토생금 일 번, 금생수 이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지금 여기서 요건 뭐 춘하절을 얘기하는 건데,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까지 가서 이 화를 만나야, 마지막 이 화를 만나야만이 이렇게 우수한 뛰어난 인물로 이제 이렇게, 어, 거듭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화를 만나는 것이 더 중요한 건지 골고루 만나는 것이 더 중요한 건지는 각자가 판단을 해야 될 일이지만, 수를 보지 못하면 자기 능력을 알릴 수가 없어요. 다시 말하면은 토를 만나면은 우물이 되고 수를 만나면은 물이 나가니까, 그렇죠? 이미 금생수에서 흐르는 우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목을 만나면은 미래가 되는 것이고, 화를 만나면은 재료가, 어, 도구화가 되고, 이것이 다시 만났을 때, 어, 가장 현명하고 실력이 좋은 사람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토는 금에게 우물이 되어주니까 창의성과 아이디어를 발휘하게 되고, 그렇죠? 현명한 정신이 거기에서 나오고, 수는, 어, 이 나의 그 현명함이 밖으로 흘러나가서, 그렇죠? 가치 있는 인물로서 나의 명성을, 나의 이름을 널리 알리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토를 만나지 못하고 그냥 금생수를 하면은 나의 미련함이 세상에 알려지는 거죠. 수가 목을 만나서 멀리까지 흘러가지만 금이 만약에 수가 없이 목을 만난다는 것은, 어, 멀리 흘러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수가 없어서 흘러가는 게 없으니까 내가 미래에 저걸 해야 되겠다라고만 하고 거기에 대한 결과는 없는 거죠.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나는 대학교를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해 놓고 나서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때 공부를 안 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목표는 정해놓고 그 목표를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것이 없는 거죠.
그래서 경금은 화를, 다시 경금은 화를 만나면 어, 재료가 도구가 되니까 어, 뛰어난 기술자가 된다. 그래서 금이라고 하는 것은 우물이 되는 것과 재료가 되는 것 두 가지를 구분을 해야 되는데, 요 두 가지만 구분을 할 줄 알면은 어, 돼요. 그리고 나서 능력을 꼭 발휘를 해야 되니까 수가 있어야 되겠죠. 경금이 토를 만나면 현명한 사람이 되는 것이고, 수까지 만나면 현명한 것이 널리 알려지게 되는 거예요. 목을 만나면 오래도록 그것을 사용하는 것이 되고요. 그 오래도록이라는 의미가 이제 이렇게 어, 이 목 속에는 들어있어요. 미래라는 시간, 금이 오래도록이라고 하는 지속적인 의미가 목 속에 들어있어요. 그리고 금이 화를 만나면은 특별한 기술적 능력을 지닌 인물이 되는 것이고, 어, 전문가적 인물이 되는 것이고, 그렇죠? 거기에다가 수를 만나야만이 어떤, 어, 내가 기술적인 인물로 널리 알려지고, 그렇죠? 어, 내가 똑똑한 것이 멀리 알려지는 것과, 그렇죠? 내가 만든 물건이 널리 알려지는 게 다르죠. 목을 만나면은, 어, 어떤 그 능력이, 내 능력이 오랫동안 알려지니까, 그렇죠? 능력이 올라가니까 지위가 올라가는 거죠. 그렇지만 나의, 내가 만든 물건이 오래, 멀리까지 알려지는 거는, 널리 알려지는 거는 어떻게 돼요? 어, 나의 기술적인 능력, 상품 능력이 뭐 널리 알려지니까 이거는 귀보다는 부가 많아지겠죠. 이게 이제 나중에 오행을 공부할 때, 오행을 공부할 때 오행의 용도에서 이제, 어, 인화와 재련과 이제, 어, 도세라는 이름으로 이제 나중에 다시 공부를 하게 되는데, 일단은 과정은, 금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과정은 먼저 목화를 보고 그 과정의 결과를 낳기 위해서 변화하는 모습을 보는 것은 토를 보는 것이고, 이 경금은 그 결과를 따지는 거예요. 그 결과를 따지기 위해서, 어, 경금을 보는 거예요. 어, <clears throat> 여기까지, 어, 이해를, 어, 하시고, 어, 또 더 자세한 것은, 어, 이제, 어, 다음 시간에 이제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쉬도록 하겠습니다.